아, 예, 어, 오늘 땡땡이 치고 있는 예, 차트충 비트코인 가이드입니다. 예, 오늘 제가 분석을 진행을 안 했더니 또 아, 댓글도 또 이제 좋은 댓글도 많이 응원, 응원 댓글 남겨주시고 또 죄송스러운 마음에 일단 차트 분석 영상은 아니고 좀 번외편인데 어, 아마 차트에 관심 있는 분들은 좀 도움이 되실 만한 내용이라 생각됩니다. 어, 일단 저는 어, 비트코인 가이드로 오 년 정도 활동을 했는데 예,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대부분의 업무를 혼자서 활동하면서 다 어, 처리하기 때문에 개인 시간이 굉장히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한번 약속드린 적이 있었는데 뭐 국내 주식, 해외 주식, 뭐 투자 진행과 뭐 해외 선물 에프엑스 마진 거래 뭐 십만 원으로 뭐 천만 원 만들기, 이제 불타기로 하는 또 이런 매매 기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예고만 했었다가 아, 이제서야 좀 그 중에 첫 번째 주식 분석을 예, 어, 시작하게 되고요. 어, 비트코인가이드 투자 카페에 오시면, 여기 하단에 투자 카페에 오시면 우수 멤버 분들께만 현재, 어, 전제, 그 공개로, 일부 비공개로 교육 자료 등 진행하고 있으니까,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어, 오늘 제가 땡땡이도 치고 주식 종목 좀 찾아볼 겸, 어, 제 거인, 개인 거래도 좀 진행하다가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먼저 오늘 그 썸네일 내용대로 차트 공부, 마진 거래 미쳤냐, 안 하, 뭐 그런 거 하면 안 된다. 어, 차트 공부 필요 없다. 뭐 투자는 심리다. 뭐 이런 분들 많이 계시죠. 근데 한 번 정도는 이런 분들도 시청하셔도, 어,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반대로 진짜, 어, 차트의 공부, 차트 공부의 필요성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분들, 누구보다 열심히 참여하시고 노력하시는 분들께는, 어, 반드시 도움이 되는 영상이라 생각됩니다. 제가 뭐 하단에 뭐 큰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부 제가 오늘 공부한 내용 또 같이 공유를 해드릴 내용이고요. 어, 일단 제 영상이, 예, 열심히 오늘도 준비해 왔는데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하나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그 닉네임이 비트코인 가이드니까 코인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은 이게 업비트, 빗썸, 뭐 코인원 같이 현물 거래만 운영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그리고 롱 숏 오르거나 내리거나 양방향 마진 거래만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무조건 오르기만 해야, 해야 되는 비트코인 마진 거래, 그 현물 거래소와 마진 거래소 둘 다 진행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근데 공통적으로 최근에 비트코인 뭐 김프도 많이 빠지고 재미없는 게, 어, 비트코인이 올라줘야 나머지 이 알트코인, 자발트 포함해서 다른 알트코인들도 올라가는데 비트코인이 올라가다 빠지잖아요. 지금 하락, 하락 횡보 중이잖아요. 하락 횡보 중.
다른 애들도 안 올라갑니다. 어, 굉장히 이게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의 장점이자 단점인데, 근데 시장의 차트는 다 동일하게 봐요, 저는. 그래서 비트코인이 전부는 아니지, 뭐 전부는 아니죠. 그래서 이런 시장 때 좀 스트레스 없는 매매를 어, 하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이제 뭐 장기적으로 차트 기반으로 장기적으로 스트레스 없이 마진거래 비트코인에 주력하다가 어, 스트레스 없이 장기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을까 하다가 이제 국내 주식에 대해서 제가 어, 진행을 하게 된 거고요. 일단 비트코인은 무조건 올라야 됩니다, 여러분들. 예, 그래서 지금 굉장히 지루한 구간은 맞아요. 그래서 일단 저도 음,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일단은 주식도 있고 뭐 해선도 있고 에프엑스도 있고 뭐 어떤 게 좋을까 하다가 일단 만만한, 제일 만만한 한방향 투자잖아요. 제일 만만한 주식으로. 마진은 롱 숏 양방향 투자예요. 제 분석글 보시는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솔직히 주식은 어 뭐 제가 아직 초보 처음 시작해서 잘 몰라서 막 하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양방향 마진 거래가 저는 더 어렵습니다. 근데 이게 어떤 장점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주식 경우에는 뭐 코스피, 코스닥의 영향을 받지만 오를 만한 종목은 결국은 다 오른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네. 그리고 매수로만 수익을 낼 수 있는 공격과 방어, 떨어지면은 물타기로 방어를 해야 되는, 무조건 올라야 되는 한방향 투자이기 때문에 어, 비트코인 양방향 투자, 마진 거래와 다르게 호재나 악재 등이 엄청, 엄청난 영향을 받는 종목입니다. 종목에 대한 일단 기본적인 공부와 뭐 재무제표라든지 뭐 이런 매출 기록이라든지 아니면 관리 대상인지 위험 종목인지 이런 거에 대한 기본적인 공부와 차트가 조합이 된다면 제가 봤을 때 안정적인 수익이 가능하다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오리지널 차트충이고요. 일단 마진 거래를 잘 하시면 좋은 점이 뭐 일단 전 모의 투자라도 모의 투자 하시고 실거래 진행하시고 모의 투자 기본적으로 하셔라라고 말씀드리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주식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올라야 되지만 어디서 댓글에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네. 무조건 주구장창 사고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되고 언제 손절해야 되는지 모르는 분들은 무조건 손실이다 뭐 이런 내용을 봤는데 맞습니다. 어디서 진입을 해서 사야 되는지도 중요하지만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어디에서 손절을 해야 되는지도 중요합니다. 마진거래에서는 계속 만약에 차트가 아무것도 없이 계속 오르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에서 마진거래 하시는 분들은 숏 포지션을 잡는, 공격적으로 이 타이밍을 잡는 분들이기 때문에 최고점에서 언제 청산해야 되는지는 솔직히 껌입니다. 껌. 어디에 청산해야 되는지 차트에 다 나와 있어요. 네. 이건 아마 아신 분들은 다 아실 것 같고요.
어, 말씀드린 대로 차트의 모든 기준에 정답이 다 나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것도 뭐 자신 있게 설명드려 제가 뭐 자세히 확신이 없는데 설명드리는 건 안 될 거라 생각하고요. 똑같습니다. 어, 볼리저 밴드, 그리고 일목균형표, 마지막 MACD 세 가지만 가지고 이제 매일 차트 공부하시는 분들 계시죠? 똑같습니다. 근데 또 좋은 장점이 어, 이 안에 종목이 있어요. 종목 이름이 이렇게 검색으로 네이버 증권에 검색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종목에 대한 넘버가 있습니다. 이건 뭐 필요하시면은 제가 오늘 공부한 자료인데 어느 정도 좀 바닥 구간에 도달하거나 한 가지 종목 예를 들어 서, 설명드릴게요. 저 뭐 불공정 매매 이런 거 안 합니다. 저는 이거 아직 진입 전이고 일단 차트 공부 자료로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 대한 종목 내용을 어, 트레이딩뷰가 이런 장점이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조일 알루미늄이 뭐 이런 식으로 일팔사 뭐 칠공 검색하면 조일 알루미, 알루미늄이 나오고요. 한국 이제 뭐 스탁 모든 차트가 다 확인이 되는데 이거를 저희 보, 이제 그 보조지표 세팅값 맞춘 분들은 동일한 값으로 진행이 가다는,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어 뭐야 네가 근데 뭐 어떤 장점이 있냐라고 하시는데 이 차트 공부하시는 분들 한번 잘 보세요. 제가 오늘 여러 가지 종목들에서 등락폭 하락폭이 이제 좀 크고 나름 이제 종목 다 선정해서 관리 대상인지 아닌지도 다 알아본 종목들인데 일단 이건 그냥 샘플이에요. 저는 여기에서 뭐 나머지는 또 별도로 진행을 해볼 생각이고 일목균형표상으로 해요, 여러분들. 어, 비트코인 움직임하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월봉 차트인데 하나 예시예요. 하나 예시. 월 캔들인데 보시면 일목균형표 그동안 돌파하지 못했던 이 음운 하락세가 지금 현재 칠월 달에 돌파가 저항선 타면서 상승 추세가 나오고 있고요. 돌파가 시도 중입니다. 네. 일목균형표 상으로 엠에이씨디도 활짝 열려 있어요. 어, 좀 올려주겠다는 얘기가 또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큰 추세에서 대략적인 parallel line 계산을 해봤습니다. 큰 추세 슈팅 구간, 그리고 현재는 작도가 불가능하지만 계속 우하향으로 하락을 했다가 지금 이제 추세가 변경될 수도 있는 구간을 차트 공부하신 분들은 이해가 되실 겁니다. 계속 하락했던 이유는 여기에서 대체적으로 큰 추세에서 중앙선 부분에서 저항선 터치 못하고 계속 하락을 했었다가 추세 전환, 일목균형표상으로 음운이 양운으로 바뀌기 직전 상승 추세가 진행되고 있는 자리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어느 정도 진입 자리를 잡고 만약에 예상대로 올라가게 된다면 안정적인 스트레스 없이 안정적인 이런 투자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는 거고요. 주식은 또 재밌는 게 이런 뭐 갭 투자 종목도 있더라고요.
비트코인은 주말에만 갭 차이 구간이 발생하는데 주식은 또 이런 구간, 이거를 또 어떤 식으로 메우기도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여기서 갭 차이가 이렇게 나오면 이후에 돌아서 또 메우기도 하고 뭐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지금 굉장히 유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눈이 아파서 분석은 못하지만, 근데 이게 또 저는 제가 손실을 하면 상관은 없지만 이게 또 다른 분들 저로 인해서 뭐 손실 났던 마음이 아프거든요. 그래서 일단 전 즐거운 마음으로 지금 주식 공부, 차트 공부하고 있고요. 실제 어, 우수 멤버분들한테 남겨드렸던 내용, 종목 분석을 진행하고 뭐 수익 인증도 진행하고 있고요. 어제 비트코인은 시간 없어서 숏 진입은 못했는데 어, 보라색 지지선에서 약 익절로 끝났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뭐, 어, 지난 오 년간 나름 열심히 뭐 성실하게, 어, 거짓 없이 활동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뭐 최소한 없는 얘기는 절대 지어내거나 말장난하지 않습니다. 그런 거 좀 싫어하고요. 일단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정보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도 한번 다 훑어볼 예정이고요. 이 지금 차트, 어, 결과 드리고 싶은 얘기는 날씨도 덥고 이렇게 많이 힘든 와중에도 진짜 개개인 업무 생활, 현, 현, 어, 한화채굴이라고 하나요? 예. 열심히 일하시면서, 예, 쉬는 시간 또 자는 시간 쪼개서 이렇게 관심 갖고 차트 공부하시는 분들, 노력하시는 만큼 반드시, 차트는 다 똑같거든요. 예, 반드시 노력하시는 만큼 고생하시는 만큼 좋은 성과가, 어, 따를 거라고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예, 꾸준히 응원해 드리고요. 응원 드리고 싶고요. 어, 또 지금 말씀드렸던 내용 뭐 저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 년 전부터 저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유료방, 유료 채널 운영한 적도 없고요. 전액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 하단에 네이버 카페로 오셔서 같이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 같이 수익도 많이 내고 성공해서 예, 정상에서 만났으면 좋겠고요. 예, 건강 잘 챙기시고 오늘도 저의 어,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할게요. 네.